아재개그 넘버원 비제이 임다. 오늘은요, 임다를 웃겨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상금은요, 입만 살짝 실룩만 해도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죠. 시작. 부배 똥 쌀 때님 시작해주세요. 큐.
흥, 크라샤. 흥.
탈락입니다.
아이, 적당히 해야지.
안녕히 가세요. 자, 우리 오예님 시작하세요. 아이, 뭐 하는 거야. 이거
오예, 안녕히 가세요. 오오오오오 예. 오 예. 오 예. 오 예. 나가.
적당히 해야지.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죠. 네.
저 오토튠을 이겨보겠습니다.
네, 이겨보세요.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 자그마한 모든 게 그저만가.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.
오, 잘하네.
아,
놀라워요. 진짜 웃기고 이런 게 웃긴 그, 그 경지를 넘겼어요.
<laughs>
하, 일단은 퀵뷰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네, 챙겨 다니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. 아, 네.
자, 다음은 과연 또 어떤 분이 함께 하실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은, 아, 오늘은, 아, 오늘, 아, 폼티크, 아, 팜티크, 아, 폼폼, 아, 팜티크, 아, 폼티크, 아, 팜티크, 아, 폼폼, 아, 폼티크, 아,
나가세요, 나가세요. 진짜 노잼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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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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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,
아, 팜티크, 아, 폼티크,
너무 재미없어. 노잼이야. 정말 재미없어. 노잼이야, 노잼이야, 노잼이야.
간다! 생워!
가, 가, 좀. 적당히 해야지. 무슨 뭐 여기서 나랑 합주하려고 하고 있어. 자, 김하온. 야, 한번 보여주세요. 준비됐죠?
네.
Let's go.
아니, 그쪽 그냥 김하온 닮았다고요. 김하온 그림체 닮았어요. 진짜로 보세요. 닮았다니까?
아.
무섭지?
<laughs> 아. 아니, 나 전혀 예상치 못했네. 오케이.
오케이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이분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재밌네. 어? 임다 뒤 무민. 저거, 저거 얘기하는 거죠. 임다 뒤에 무민. 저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. 네.
아, 인생 살기 힘들다. 쟤는 이십만 원 준다 하고 다른 사람들 다 주고 나는 안 주고. 나한테 옷이라도 입혀봤나 밥이라도 줘봤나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. 뭘 꼬라봐! 앞에 봐, 이 새끼야. 혼나라고 그냥. 야, 들어간다. 수고해라.
아, 미안하다. <clears throat> 자, 임다가 먹은 빼빼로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! 아! 먹지마! 먹지마! 이거 머리 부분 아니야! 아! 아! 따뜻하야! 아! 아! 친구야, 안 돼!
왜, 왜 그래?
아! 아! 아!
왜?
아!
왜 그러는 거야?
아! 아! 내 팔! 내 팔! 내 팔! 아! 아!
맛있기만 하구만.
아! 내 다리야!
<clears throat> 네?
나 좀, 좀 오므라들게 해줘. 다리 너무 벌고 있어서 다리 아프잖아.
네?
너무 벌리고 있어서 아프잖아. 뭘 봐, 이 새끼야. 보지마, 이씨. 이십사 시간 피고 있었어. 이러다가, 어?
어, 어떻게 해드려요?
접어! 그리고 내 짝꿍 피아노? 숨 못 쉬겠어.
그리고 내 짝꿍은 치지도 않으면서 왜 갖다 놓은 거야? 이런 미친. 인사 한번 해봐 나한테.
안녕하세요.
가정교육을 잘못 받았나 이 새끼가.
왜 무슨 가정교육 얘기가 나와?
어딜 반말이야?
죄송합니다.
그래.
네.
잘하자.
네.
앞으로 벌리, 벌리지 마. 힘들다.
네.
응, 들어갈게.
네.
뽀뽀.
강화 중. 강화 중. 과연 강화에 성공할 수 있을지. 강화 시작!
아, 씨발, 터졌다.
스텝. 자, 옥상으로 따라와님 어떤 거 준비하셨죠?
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 올라와.
자, 지금 시간이 안 되고요. 다음 주쯤에 한번 스케줄 잡아서 매니저가 직접 연락드릴 거예요. 다음 주에 뵐게요. 자, 금강 창파씨 어떤 거 준비했어요?
금강 창파!
한 번 더 깨주세요.
마, 이 새끼야, 네가 깨라고 하면 마, 못 깰 것 같아?
깨주세요.
형은 시원하게 깨는 사람이야. 이렇게 보여줄게. 원! 이 새끼야.
돌아왔구나. 유태식이.
돌아왔어요. 네, 반갑습니다.
오랜만이다, 유태식이.
너 내가 키우는 하울이가 있는데 오늘 단단히 물릴 줄 알아. 하울, 준비됐어? 저 개자식을 물어!
자, 됐고 저기 유리나 한번 깨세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분위기 약간 떨어지신 것 같으니까 시원하게. 수고하세요.
진짜 이거 유리 깨는 소리 하나만큼은 진짜 명품이다, 명품이야. 어?
자.
큐!
예!
이 사람이 그냥 깨는 게 아니라 이야 이러면서 깬단 말이야. 한번 큐!
어, 이제 죄송한데 웃으신 거 아닙니까 방금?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인정. <laughs>
네. <laughs>
야, 오늘 사십만 원 날렸어! 아, 핵박 돌아버려.
유리 한 번 더 깨주세요.
그러면 이십만 원 기념으로 다 깨, 씨발. 다 깨, 씨발. 오늘 있는 게, 야, 야, 너 유리 일로 와, 개새끼. 다 깨져, 그냥.
계속 깨주세요.
여기 어딨어? 이번에 접시 어딨냐? 접시 짧고 굵게. 죄송한데 잠깐만 방 청소 좀 할게요.
그래, 청소하기 전에 한 번 더 깨주세요!
야, 씨발, 일로 올게. 그러면 깨면서 치워해. 깨면서 그냥.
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